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반갑습니다. 유튜브 영어 채널을 통해서 영어를 정말로 처음부터 다시 한번 시작해볼까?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꿈과 희망을 드리고, 은우 채널을 통해서 초보 유튜버 분들과 소통하면서 다양한 팁들을 나누고 있는 은우 아빠입니다. 그래서 오늘 할 이야기는, 저는 어떤 팁을 전달해 드릴 때 내가 실제로 사용해보고, 아, 이거 진짜로 효과가 있다, 이렇게 해보니까 진짜로 이게 홍보 효과가 있구나 라고 제가 실제로 경험하고 겪은 일들, 써먹을 수 있는 팁들 위주로 전달을 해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페이스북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페이스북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내 채널을 효율적으로 다른 분들에게 내 채널을 홍보할 수 있는지에 대한 다양한 팁들을 오늘 알아볼 텐데요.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많이 전달을 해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제 채널을 봐주시는 많은 분들이 초보 유튜버 분들이 정말로 많으세요. 제가 초보 유튜버 때 겪었던 가장 큰 어려움 중에 하나는 역시나 내 채널을 아무도 몰라봐 준다는 거죠. 내가 영상을 정말로 고생하고 편집해서 만들어서 영상을 올렸는데 아무도 안 봐주는 거죠. 그럼 막 머릿속으로는, 아, 내 영상이 왜 이렇게 재미가 없는 거지? 왜 내 영상을 아무도 몰라줄까? 그래서 진짜로 슬럼프에 빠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내 채널을 적극적으로 누군가한테 알리는 홍보 활동이 꼭 필요해요. 그게 제일 필요한 게 바로 초보 유튜버 기간인데요. 이제 구독자가 1000명, 1500명이 넘어가고 조회수가 영상 중에서 이제 10,000 조회수 이상 나오는 영상들이 나오게 되면 채널 자체가 어느 정도는 자연적으로 노출이 되기 시작해요. 그래서 구독자가 점점 점점 자연 증가하는 시기가 오거든요. 그 시기가 오기 전까지 초보 유튜버 분들은 어떻게든 자기 채널에 생명력을 계속 불어넣어줘야 되는 작업이 필요한데, 그게 바로 내 채널 홍보입니다. 근데 제가 해봤던 다양한 홍보 방법들을 지금까지 소개를 많이 해드렸잖아요. 밴드로 홍보하는 법, 또 네이버 카페로 활용하는 법도 알려드렸고, 다양한 방법들을 제가 알려드렸는데, 그 다양한 방법 중에서 제가 요즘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페이스북 홍보거든요. 이 홍보 활동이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다들 그냥 야, 그게 효과가 있다더라 라고 하면 그게 진짜 효과가 있는 걸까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까봐 제가 그래프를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그래프가 외부 소스, 그러니까 유튜브가 아닌 바깥쪽에서 제가 홍보 활동을 통해서 내 채널로 들어오신 분들 중에 어떤 경로를 통해서 들어오신 분들이 숫자가 가장 많은지를 보여주는 그래프인데, 단연 맨 위쪽에 페이스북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제가 밴드 활동을 정말로 열심히 해서 밴드가 순위가 높았거든요. 근데 요즘은 페이스북이 압도적으로 높아요. 그 이유는 당연히 페이스북을 통한 홍보 활동이 효과가 있었다는 점이겠죠. 제가 이 부분을 확인을 하고, 아, 이 정도 됐으면 팁으로 전달을 해드려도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내용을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초보 유튜버 분들은 페이스북이라는 것을 아직 시작도 안 해보고 이게 뭔지에 대해서도 자세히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페이스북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페이스북은 전 세계에서 이용자가 가장 많은 SNS 플랫폼이에요. 유튜브보다도 많아요. 그러니까 사용자가 정말로 어마어마하게 많은 거죠. 국내에서는 페이스북 인기가 한 2순위 정도 되지만 외국에서는 압도적인 1순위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앱입니다. 그래서 페이스북 사용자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데요. 그 이유는 나를 중심으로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을 페이스북 인공지능이 점점 서로 서로를 연결시켜줘요. 그러니까 나랑 알고 있는 친구들과 나를 엮어주는 게 바로 페이스북인데, 그 친구를 아무나 엮어주는 게 아니라 내가 만약에 어떤 사람하고 친구 관계가 되면 그 친구의 다른 친구들이 또 내 친구가 되고 또 그 친구의 또 다른 친구들, 이렇게 점점 점점 그 친구의 친구들을 서로 친구가 돼서 5,000명까지 친구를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페이스북이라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이 개념을 잘 활용을 하게 되면 내 채널을 효과적으로 홍보할 수가 있거든요. 일단 페이스북이 가진 첫 번째 장점부터 이야기를 해봐야 되겠네요. 일단 페이스북을 가진 첫 번째 장점은 친구 만들기가 쉽다입니다. 그러니까 유튜브는 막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막 말을 해야 겨우 구독자 한 명 늘고 이러잖아요. 근데 페이스북은 내가 누군가에게 친구 신청을 하잖아요. 웬만하면 친구 신청을 받아줘요. 그냥 내가 100명 정도 친구 신청을 했다면 그 중에 최소한 한 3, 40명 정도는 친구를 맺어줘요. 그래서 그 친구들과 3, 40명 친구가 됐다면 그 사람들의 친구들을 또 소개시켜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페이스북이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나와 공통 관심사가 있는 친구들과 서로 친구 맺기가 정말로 쉬워서 페이스북은 5,000명까지 친구를 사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부지런히 친구 신청만 이곳저곳에 많이 하다 보면 어느새 5,000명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텐데요. 그게 페이스북은 그런 친구 맺기가 서로 그렇게 까다롭지가 않아서 그래요. 그래서 이 친구 맺기를 정말로 전략적으로 잘 하셔야만 되는데요. 친구를 맺을 때 나와 공통 관심사, 그러니까 내 유튜브 채널과 관심사가 비슷한 사람들을 의도적으로 친구를 만들어야만 돼요. 그래서 그 친구들에게 나중에 내 영상을 노출시켰을 때 그분들이 내 영상을 봐주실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그분들과의 친구 관계를 점점 점점 확대해 나가시면 그 나중에 5,000명이 된 나의 친구들이 내 채널을 봐줄 구독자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게 됩니다. 친구가 한 명도 없는데 지금부터 언제 시작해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지금 안 하면 늦습니다. 예, 지금이 아니면 늦어. 예, 나중에 그걸 또 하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언제 다시 해. 그러니까 지금 시작하는 게 결코 늦은 게 아니니까요. 꼭 지금이라도 시작을 해보시라고 권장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페이스북의 두 번째 장점입니다. 이 두 번째 장점이 솔직히 말하면 페이스북의 가장 매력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그게 바로 뭐냐면 내 유튜브 채널을 해외에 적극적으로 알릴 수 있는 기회를 준다입니다. 왜냐면 페이스북은 전 세계 이용자가 제일 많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외국인과 친구를 맺게 되면 내 채널을 외국인에게도 적극적으로 홍보할 수 있게 됐거든요. 많은 유튜버 분들이 영상 자체를 만드실 때 외국인들도 볼 수 있게 만드는 분들이 많거든요. 요리 채널이라든지 뭐 강아지 채널 같은 거는 언어의 장벽이 없잖아요. 대부분 유튜브 인공지능이 내 채널을 외국인들에게 소개시켜주지 않는 한은 외국인들이 내 채널을 알 길이 없잖아요. 하지만 페이스북은 이렇게 나라 간의 경계가 없기 때문에 내가 외국인들과 친구 맺기를 하게 된다면 그 사람들에게 적극적으로 내 채널을 홍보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는 거죠. 만약 내 채널이 인터내셔널한 그런 컨텐츠를 담고 있다면 외국인에게도 홍보할 수 있는 이 페이스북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페이스북이 가진 세 번째 장점입니다. 세 번째 장점도 진짜 매력적인 장점인데요. 이거는 페이스북을 사용하시는 많은 분들조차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제가 세 번째 장점에 넣었는데요. 그게 바로 뭐냐면 페이스북 안에도 커뮤니티가 존재한다입니다. 페이스북은 네이버 밴드나 아니면 우리 카페처럼 그런 커뮤니티가 존재해요. 홍보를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많은 사람들이 모인 공간에 내가 싹 들어가서 그 안에 이미 많이 모인 사람들에게 내 유튜브 영상을 홍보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네이버 밴드가 진짜로 효과가 좋다라고 제가 과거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네이버 밴드가 효과가 좋았던 것은 이미 그 안에 몇천 명씩 혹은 만 명씩 모여 계시잖아요. 근데 페이스북에도 그런 것들이 있는데 페이스북은 그거를 그룹이라고 합니다. 근데 페이스북의 그룹란도 정말로 많은 분들이 모여 계시거든요. 영어 공부 관련된 사람들이 모인 곳, 아니면 뭐 강아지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 아니면 무슨 뭐 음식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 이렇게 사람들이 모인 그룹을 찾아서 가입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요. 또 이게 가입 신청을 정말로 잘 받아줘요. 오히려 밴드보다 가입이 더 쉬웠던 것 같아요. 이게 또 좋은 장점이, 제가 두 번째 장점에서 말씀드렸던 게 외국인들한테 홍보하면 좋다고 그랬는데, 아니 도대체 외국인들을 어디서 만나냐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 아니야. 나도 친구 맺고 싶지. 근데 그 외국인 친구를 도대체 어디서 찾냐고 이렇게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바로 이 그룹을 활용하시면 많은 외국인 친구들을 사귀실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 그룹이 영어로 검색하면 전 세계에 있는 수많은 영어 그룹들이 존재해요. 전 세계의 많은 페이스북 이용자들이 그룹을 이미 형성을 해서 활발하게 활동 중이거든요. 그러니까 나도 거기 가입을 해서 내 채널을 적극적으로 홍보할 수 있는 기회도 가지고 그 안에 있는 멤버들을 친구로 만들게 되면 외국인 친구를 사귈 수 있는 기회도 얻을 수 있습니다. 나는 지금 페이스북을 당장 가입하면 친구가 한 명, 두 명, 많아도 10명밖에 없어서 홍보 효과가 별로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그룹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세요. 그러면 내가 친구를 5,000명까지 만드는 그 기간 동안에 이 그룹 안에서는 충분히 내 채널을 홍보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친구도 모을 수 있고 그룹 활동을 할 수 있는 일종의 일석이조의 홍보 활동을 얻을 수 있는 게 바로 이 그룹입니다.
그리고 페이스북이 가진 네 번째 장점입니다. 네 번째 장점은 사용하기가 너무 편해. 네, 너무 편리하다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걸 줘도 이게 홍보하는 방법이 어렵거나 아니면 홍보 방법이 너무 제한이 많다면은 홍보하기가 힘들 텐데, 페이스북은 그냥 내 유튜브 주소를 가져다가 붙여넣기만 하면 네이버 밴드와 비슷하게 썸네일이 붙은 상태로 바로 내 채널을 홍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단순히 복사하고 붙여넣기만으로 홍보 활동이 충분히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한 5분? 5분에서 10분 정도만 투자하면은 아주 많은 사람들에게 내 채널을 홍보할 수 있는 진짜로 좋은 수단이 되죠. 하지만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자기가 복사했던 이 글을 이 그룹에다가 너무 많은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하게 되면 제재를 받게 돼요. 그래서 제가 한 10개 정도 해봤더니 한 5일 정도 정지를 시켜버리더라고요. 그래서 한 5일 기다렸다가 한 3개에서 5개 정도 안으로 하니까 그런 경고가 없더라고요. 자기가 홍보를 하고 싶더라도 한 5개를 넘기지 않는 게 좋겠다. 이것만 주의하시면 그룹에다가 내 채널을 적극적으로 홍보를 할 수 있으니까요. 이 홍보 방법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장점인데요. 이 다섯 번째 장점도 페이스북만이 가진 정말로 강력한 기능이에요. 그게 뭐냐면 유튜브도 공유라는 기능이 있지만 유튜브의 공유 기능은 내가 그냥 내 주소를 복사해서 어딘가 붙여넣기 하는 그런 개념이잖아요. 근데 페이스북의 공유 개념은 약간 달라요. 그래서 내 친구 중에 한 명이, 그 친구 중에 한 명이 내 글을 공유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공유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그 사람이 맺고 있던 그 친구들 전체에 내 영상이 뿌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페이스북의 이 공유 기능은 정말로 강력해서 내가 만약에 어디다 글을 올렸는데 그 글이 수많은 사람들의 공유를 받을 수 있는 무한 확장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내 채널을 공유하면 그 누군가가 공유했다고 이렇게 떠요. 그래서 아, 이분이 내 거를 공유해 주셨구나 라고 즉각적으로 확인도 할 수 있거든요. 누군가가 내가 올린 그런 유튜브 글을 보고서 공유 버튼을 눌러줬을 때 기분이 진짜 좋더라고요. 이렇게 페이스북은 생각보다 많은 장점들을 가지고 있고 초보 유튜버 분들이 꼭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오늘 5가지 장점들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초보 유튜버 분들은 유튜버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로 많잖아요. 근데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유튜버라고 해서 유튜버 안에만 갇혀 있게 되면 내 채널을 유튜버의 모든 거에 맡기게 돼요. 그러니까 유튜버가 홍보해주지 않는 영역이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구독자 수가 적은 수많은 분들은 댓글에 의존하거나 아니면 맞구독을 그냥 일상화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은데요. 이렇게 다른 방법, 시야를 넓혀서 다르게 홍보 활동을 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동원해서 홍보를 적극적으로 본인이 나서서 하시다 보면 어느새 구독자는 1000명을 넘어서 점점 점점 늘어나게 되면 점점 자연 증가를 하게 되는 순간이 오거든요. 유튜브를 키워나가듯이 페이스북도 동시에 성장을 시키는 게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 나중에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페이스북은 단순히 이렇게 홍보 활동으로 활용이 끝나는 게 아니라 페이스북을 활용해서 다양한 수익 활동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유튜브를 키우시는 모든 유튜브 크리에이터 분들은 이렇게 페이스북이라든지 아니면 다양한 SNS 계정들을 동반 성장시켜 수익을 극대화해서 시너지를 얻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유튜브 한 가지만 하지 마셔라. 오늘도 열심히 촬영과 편집을 하시느라 수고가 많으신 크리에이터 분들 힘을 내시고요. 제 이야기가 오늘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laughs> 좋아요 잊지 않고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도 이렇게 내 채널을 적극적으로 홍보할 수 있는 다른 방법들에 대해서도 전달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다음 영상들도 기대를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